여기 여기 지금 철조망 좀 부셔. 철조망 부셔, 철조망. 미리 부셔놔요. 일로 일로 일로.
Enemy attacking!
뒤로 와.
We move!
레인저 올 것 같긴 했는데. 야, 레인저 개쎄. <laughs> 야, 레인저 이렇게 셌었나? 석탄이 녹았어. <laughs> 어, 저 정도였나? 나 완전 말렸다. 애들한테 똥 치웠죠? 들어가. F F. 먹게도. 아, 젠장. 옆병 많거든. 괜찮아. 일로와. 나와. 도망가자. 아! 어, 비행기 떨어졌어. 좋았다잉. 꺾어. 전진. 들어가. 엠지, 그 레인저 자꾸 일로 오거든. 차단하고. 앞으로. 어, 애들이, 애들아, 너가 해도 돼. 쏴. 그렇지. 한 대. 가자. 또 일로 오죠, 레인저. 맞아보자. 아니야, 안 맞겠다. 나와라. 보고상. 죽여, 이거. 죽여야 돼, 이거. 어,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카트. 수류탄 던지고 싶지 않나, 자네? 뒤로. 응. 아우, 코 간지러. 때려! 전진. 비숍이 세 개다. 이제 비숍 세 개야. 팍 뽑지 마. 같은 새끼야! 넘어가. 들어. 빠부 빠부. 그렇지, 좁해. 일로 쏜다, 또. 서기 주세요.
이게 역병이면 대박인데. 아, 이게 막혀서 지나갈 수가 없네.
누구인가?
Grenade. 파티 시켜. 그렇지. 들어가. 일로. 뒤로 와, 뒤로. 도망가, 도망가. 다 죽는다. 앞으로. Assemble. 아, 들어가. 일로. 무슨 일이고. 치, 핑크다. 이번 판 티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밸런스 맞았어. 치, 다 튕겨내. 개억까야 진짜. 자, 도망가. 어쩌면 사, 오, 구백일지도. <laughs> 사, 오 다 뚫려 일단. 맞추지 못하는데 다 뚫려. 사오야 좀 힘내라. 너 구백이 아니잖아. 이상하다. 원래 컴오히 그때는 사오 존나 셌었는데. 일로와. 이유가 있을 거야. 어쩌면 아래 가는 게 이득일지도. 아래로 이동해요. Assemble. 피고 얘 뽑았다. 아, 북아프리카구나. 북아프리카 존나 느려요. 일로와. 일로 일로 들어가. 아씨, 뭐 있네. 레벨. 아, 잘못 켰어. 스킬 켰어 실수로. 같은 시키야. 이거 때려. 들어. 이거 때리라고. 들어. 이거 못 잡았어요? 이런. 아우, 개구대기네. 전진.
들어. 전진. 뒤로 와. 도망가. 함포 타격이다. 영국이 있었네요. 살짝쿵. 낭만이 필요해. 준내 아프다. 들어. 허, 배대. 빗방으로 맞아버리네 이걸. 가자, 티거. 티거라면 해낼 수 있어. 이 불편한 상황을 타개해 줄 거야. 일로. 이 띠띠끼가. 여기 한번. 개쎄. 넘어가. 와, 그레이하운드가 낫다. 사호보다. 사호는 족밥인데. 가, 쏴! 티거 선생님이 그는 몰았어. 아우, 좀 아프다 저거. 여기 한 발. 피티 구멍 났다. <laughs> 아, 내려가야 돼요. 죽겠다. 전진. 빠람빠람빰빰빰. 아, 들어가. 비행기 너무 아프다. 그렇지. 일로와. 얘들아, 엑셀만 밟아야 돼. 쏴! 사오 너가 똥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그렇지. Thank you. 내려와, 내려와. Grenade. 아, 아, 너무 아프고요.
들어, 들어. 가자. 쏴! 쏴! 그렇지. 어서히 앞으로 전진해. 전진, 전진. 후퇴 없습니다. 족밥 탱크부터 잡아. 무시하고 들어가. 뒤로 가기엔 늦었어. 때려. 여기 있네. 너무 아파. 쏴! 들어가야 돼 이제. 아, 이거 카트. 이거 때려. 죽이고 가. 그렇지. 안 돼! 들어가, 나 죽는데. 따라리. <laughs> 내 뛰고. 가자. 레드다.
진짜.
레드 너 무서워. 맞나? 한 대만 맞아줄래? 그렇지, 안 맞았고요. 죽여, 죽여, 죽여. 존나 세네. 그렇지, 카트 지켜, 뛰어. 먹게 해줘. 집에 안 가. 그렇지. 쌤통, 쌤통. 빠부, 빠부. 아, 밑에 또 뺏겼어요, 선생님. 왜 뺏기셨어요? 플락 좋네. 전진. 가라, 티거. 돌진. 쏴. 아이, 구데기네, 티거, 이거. 그렇지. 아, 미치씨. 다 녹아버렸다. 비숍이 훨씬 나을지도. 아, 너도 티거? 나도. <laughs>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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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죽는다. 아, 이거 좀 위험한 자리인데. 좀 위험한, 굉장히 위험한 자리예요. Territory lost. 쏴! 쏴, 티거! 아유, 구데기 같은. 아유, 티거 개구데기네. 야, 누가 국방 티거더래. 아예, 옛날에 좋았던 것 같은데. 쏴. 들어.
안돼. 야메로. 멈췄다 찍어. <laughs> 안돼. 스킬은 안돼 얘들아. 나 죽는다. 아. 아이, 탁 튀어나와 버리네. 항복할까? 진거 같다 야. 아, 항복해야 될 것 같아요. 항복하자.
Signal for retreat. It is over.